바로 압박 들어오니까 같이 붙어줘. 우리도.
내가 키퍼야. 내가 키퍼야. 내가 막다.
내가 무릎 벌로 나올 거야.
알겠습니다.
뒤에 백, 뒤에 백, 백!
빨리 많아요.
왼쪽.
나 놀았어, 놀았어. 나이스. 야, 온다.
자, 말해, 성훈이 말해.
에이. 주가, 주가.
침착, 침착. 힘들면 얘기해, 준영이 있으니까.
뒤에, 뒤에, 뒤에.
같이 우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 준비야 신경 쓰고 올라가. 뒤에 가요.
사이드 돌리고.
아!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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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사이드.
수비 신경 쓰고. 야, 텐션 좀 낮춰. 뒤에 성빈이 도는 거. 끝까지.
나이스 콜. 우리 마지막까지 잘 지키자. 뛰어, 뛰어, 뛰어. 가운데, 가운데.
성빈이 good.
열렸다. 아, 열렸네. 나이스, 나이스. 뛰어, 뛰어. 한 번 더. 마지막. 마지막.
안
뛰어. 나이스 킥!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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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뒤에 사람, 뒤에 멀리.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거.
저걸 잡았어.
먹으면 안 돼.
나이스!
먹으면 안 돼. 가운데서 이상한 패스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말 많이 하고 조금만 더 움직이고. 바로 패스. 와. 오케이, good. 왼쪽 한 명씩. 왼쪽 한 명씩.
안돼.
왼쪽 하나 더. 네. 내려와.
고객
좋아. 동민아, 천천히, 천천히.
안돼. 발생하고 있으니 이 점 유의하여 차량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유치원 공간의 건물 외부는 용산역
해결해야 돼, 해결해야 돼. 성민이 들어가, 갇혔어.
제외한 외부에서는 연습행위를 금지합니다.
성민이 갇혔어.
차량을 하고 갈 때 모든 소중한 사용자에게 있으니 너무 수고 없으시기 바랍니다. 차례 변경 완료와 대피소에 계시며 즐거운 여행 바랍니다.
뭐야, 벌써 들어왔어?
할게요. 마지막 할게요. 아직 안 남았어. 마무리해야 돼 우리가.
형준아, 형준아.
네, 수고했습니다.
아, 우리 오늘 골대 왜 이렇게 많이 맞췄지?
요새 골 진짜 못 넣어. 요새 진짜 못 넣어.
골대 한 4번 맞추면 3번? 아, 아까 진영이 떨궈준 거 진짜 좋았는데. 아,
기가 막혔다 그건.
야.
야, 어떻게 더 잘 줘?
딱 던지라고.
어떻게 더 어떻게 더 잘 줘?
나오는구만.
어떻게 더 잘 줘?
아니 성우가 차면서 누워. 알지 성우야?
아, 근데 씨발 골대 맞춘 거면은 그냥 운이 없는 거야. <laughs>
잘했는데 운이 없는 거야.
힘들게 문제 아니고.
형 괜찮으세요?
어, 마지막에.
다치셔서 빠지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긴 거야, 근데.
아니, 우리 또 절대 먹히면 안 된다. 아니, 초반에 한 3골 먹기 시작한다니까. 초반에.
아니 우리가 먼저 골 넣었는데.
막판에 또 안 먹혀. 초반에 또 안 먹혀.
아, 그래도 오늘.
동건이를 잃었어.
아, 그게 공이 밟히지만 않았어도 되는데.
그 밟혀서 이 뺄 수가 없었어.
굴르는
천천히 찢어지고 있는 게 너무 슬로우로 찢어졌어.
발바닥 굴러가니까 이거는.
아, 바로 웃기겠다.
스트레칭을 했어야 돼.
그때 이미 우리 1시간 참 이었어.
한 뒤야?
<laughs> 이미 그때 다친 거면.
괜찮아. 괜찮지 않아? 괜찮은데. 전방 압박이 좋아.
야, 쇼트는 왜 입고 입어? 어? 쇼트는 왜 입고 입어?
아,
그럼 쇼트를 벗고 입어. 왜? 아니, 땀 묻어 있잖아. 그건 새 바지고.
그러니까 옷에 안 묻잖아. 옷에 안 묻잖아. 안에 더 땀이 많잖아.
아,
임마.
미안, 미안.
임마.
요새 바지를 두 개 입어본 적이 없어서.
하나만 입지.
어.
아, 발목 아파, 발목 아파. 옷 안 하니까 좀.
근데 안 해버릇 해야 돼. 한 번 해버릇하면은 안 하면 존나 불안해져.
아니, 발목이 돌아갔어요, 두 달 전에.
그럼 해야지.
그때 거기서 발목, 아, 이렇게 되고 우두둑 해가지고.
그럼 해야지.
야, 우리 정리하고 자리 좀 빼주자.
그 뒤로 무서워서.
고고고고고고. 이 테이프 우리 거 아니야?
나가면서
쓰레기 좀.
네?
그쪽.
아, 새로 산 거? 내 차에 있을걸?
어.
엄마. 어? 차에 두라고 지금.
말이 없.
차를 안 사는 그 거기가
형, 그 안 가져가?
아니 그 진짜 나오는데도 그 앞에 호텔이 있는데 호텔을 가로질러 가려고 했더니 펜스랑 나무가 있어서 이렇게 돌아서 가야 돼.
약간 맞는
호텔 건물 때문에.
오케이, 그럼 나는
오른쪽이 편하세요? 왼쪽이 편하세요?